침착함, 빠른 판단력, 총사령관의 위협으로 승부한다. 켈로그 서버 마샬, 최강 서포트 기사, 인간 성기사 꼬마 주방울. 상대를 고통 속에 빠뜨린다. 인간 흑마법사 나카시마 미카. 팀의 체력을 책임진다. 인간 성기사 뿌뿌.
Welcome to the 뭉탱이
팀의 체력을 책임진다. 인간 성기사.
아, 짜증나. 이거 언제 적 거야 이거? 옛날 거 아니야? 이거 디카페인이야, 디카페인. 카누 디카페인. 근데 슈퍼에는 10개 스틱밖에 안 팔더라고. 인터넷에서 사야겠어. 디카페인. 디카페인은 얼만큼 덜 들은 거야? 맛으로 먹은 거지, 맛으로. 피곤할 때는 카페인 있는 거, 안 피곤하면 맛으로. 아니야, 그래도 들어있던데. 오늘은 디카페인, 오늘 일찍 자야 돼가지고. 맛으로 먹는 거야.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블랙커피? 맛대가리 없어서 싫어하지 뭐. 맛대가리가 없으니까 블랙커피. 아씨. 아, 스킵해야 돼.
제가.